<laughs> 이거 해야 돼.
아, 이거 해야 돼요? <laughs> 네.
아!
やばいね、やばいね.
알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앤팀의 운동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앤팀의 운동즈입니다. 자, 저희는 지금 도쿄의 예쁜 바다에서 디아이콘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모인 이유 다들 아시나요?
모르겠어요.
네, 바로바로 미션의 왕자가 한번 되어보려고 합니다.
야!
와, 미션의 왕자.
네, 맞습니다. 룰은 간단합니다. 90초 안에 미션 4가지를 릴레이로 성공하면 된다고 하는데요. 탁구공 7번 튕기기, 코끼리 고로 10바퀴 돌고 신발 던졌다 잡기, 물병 던져서 세우기.
오.
이 세 가지 미션을 차례대로 성공한 후 단체 미션인 텔레파시 사진 찍기까지 성공하고 마지막으로 슬레이트까지 지면은 미션의 왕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야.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저희가 미션의 왕자가 될 수 있는지 지켜봐 주세요. 본격적으로 게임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Start.
Let's go!
이건 물 이렇게 빼도 돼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내가 탁구공.
오케이.
그럼 저희 운동즈 시작하겠습니다.
Let's go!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넷, 다섯. 오케이.
Let's go!
하나, 둘.
<laughs> 이거 해야 돼!
아, 이거 해야 돼요?
코끼리, 코끼리.
<laughs> 네.
귀여워. 화이팅!
오케이.
Go!
빠시!
아!
빠시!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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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잠깐만!
다시!
생각보다 어렵네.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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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이거. 아,
반대인데?
아니, 이상가 없지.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우, 씨. 잠깐만. 이거 안 되겠다.
어, 나이스!
오케이.
아!
아!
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화이팅!
힘들어.
아, 이거 코끼리 진짜 힘들겠다.
이거 힘들어.
<laughs> 이거 니콜라스가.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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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게! 아!
<laughs>
막이 까마네.
아!
아.
실패다. 그러면은 가장 실수했던 마키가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애교를 보여드릴 테니까요.
오케이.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그럼 자, 마키 파이팅!
마키, let's go. 오.
아이고, 진짜 오랜만에 그거 해야겠습니다.
어지럽다.
귀여운 내가 맞죠요?
그럼 운동즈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화이팅! 둘, 셋.
둘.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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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意外と目もあるぞ。
やばいね、やばいよね。 아, 이거 쉽지 않다.
하! 아!
<laughs> 이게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마키만 힘든 건데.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거기 있어, 거기, 거기, 거기.
오케이, 오케이.
거기, 거기, 거기.
<laughs>
와.
이거 좀 아닌데. 정말 아쉽게도 저희는 미션의 왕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laughs> 미션 어땠어요?
네. 되게 신발 잡기가 되게 힘들어 보였네.
좀 생각보다 어지러워지더라고요.
아, 진짜. 막 그래도 르네 여러분이 재밌게 봐주셨다면 그걸로 만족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르네 여러분 재밌으셨죠?
네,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좋습니다.
르네 고마워요.
그럼 저희 이제 인사드릴까요? 지금까지 앤팀의 운동즈였습니다.
디아이콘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